김학의 별장 성접대 사건, 우리 국민들도 되게 의아해했죠.
네.
며칠 전에 국회에서 우리 대한민국의 경찰청장이 누가 봐도 김학의였다라고 얘기를 한 거 아닙니까?
네, 민갑룡 청장이 얘기했죠. 네.
그리고 이제 또 피해자가 직접 또 언론에 나와서 본인이 정말 이렇게 진술을 이렇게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들이 다 무시됐다.
네.
그럼으로써 다시 한번 이 사건이 부각이 되고 있는데요. 그래서 우리 국민들의 한 71% 특검을 해서라도 이거는 밝혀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.
네.
과거에 특권층들이 저질렀던 이런 비리에 대해서 권력기관들이 덮었던 것들이 저는 명확한 것 같습니다. 축소되거나 왜곡되거나 은폐됐던 것들이 있다라면은 저는 정의를 세우는 입장에서라도 명명백백하게 밝혀지는 게 맞고요. 그 과정에 황교안 대표라든지 곽상도 의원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좀 관여가 돼 있다라면 그런 부분들도 밝혀내는 것이 우리 국민들이 요구하는 바가 아닐까 싶습니다.